자, 이번엔 어, 등비합하고 어, 일반항 구하는 거. 등비합하고 일반항 사이 관계 얘기할 거야. 등차합하고 일반항 사이 관계는 했었거든, 앞에서 등차합에서. 자, 에스엔이, 에스엔이 숫자를 가지고 먼저 해볼게요. 삼의 n 플러스 일 제곱 빼기 삼, 이런 게 에스엔이라고 한번 해볼게. 이게 에스엔이야. 그때 에이엔 구할 거야. 아, 알겠죠?
네.
어. 자, 얘는 에이엔을 구해보자. 에스엔에서 똑같이 하는 거거든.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빼지. 안 보니 여기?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면 이거 아니야? 맞아요? 이게 에스엔 마이너스 일이거든? 맞니? 자, 그러면 삼은 없어지고 이렇게 남죠? 됐죠? 자, 이거 뭐로 묶어주면 돼? 두 뭐로 묶어줄까? 묶을 때. 묶을 거거든? 삼의 n제곱 작은 거로 묶습니다. 항상 묶을 때는. 그래야 요 안에 들어가는 수가 간단히 정리가 돼. 둘 중에 작은 거. 삼의 n제곱이 작잖아. 그럼 얘는 삼이지. 삼의 n 플러스 일이니까 뒤에는 빼기 일이야. 아, 이거 위치 바꿔볼까? 에이엔은 이 곱하기 삼의 n제곱이야. 됐어요? 이렇게? 됐니? 자, 여기다 뭐라고 써야 돼? 뭐 써야 되잖아, 괄호치고. 뭐 쓸 거야?
음, 음,
여기다가 뭐를 써야 돼? n은 이 이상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그대로 강조했잖아. 똑같이 나온다고. 이건 모든 수열에서 이렇게 되는 거야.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일을 뺐잖아. 그럼 n은 이 이상이라고 써줘야지.
네.
근데 여기다가 이거 하나 쓴다는 거 안 썼네. 이거 써줘야지, 요거. 그지? 어, n은 이 이상. 돼요? 그러면 에이원이 얼마? 에이원이? 여기다 대입해. 육이잖아.
네.
돼요?
네.
에스원이 얼마? 여기다 대입해봐.
S,
또 구 빼기 삼 하니까 육이지. 아, 비로소 에이엔은?
S, N. 아, 네.
어? 다 뭔 얘기인지 모르겠는 거네. 이렇게 일 이상이다 라고 써주면 되는 겁니다. 이해가 됐어요? 무슨 얘기인지? 된 거야?
네.
등비수열 맞지? 그지? 자, 이거 사실 문자로 정리하면, 문자로 정리는 다는 안 할게요. 에이피의 n제곱 플러스 q라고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. 이게 등비수열의 합, 합이 되려면, 이게 등비수열이 되려면 항상 앞에 있는 요 숫자랑 요 뒤에 있는 상수항 있지. 둘이 합한 게 영이 돼야 돼.
이러면 등비수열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등비수열이 안 돼. 첫 항부터 규칙이 나오지는 않아. 정리가 될까? 이거는 직접 해보면 확인돼요. 이런 식으로 문자를 가지고. 이건 좀 외워주는 게 좋아. 지금 봐봐. 얘는 이렇게 바꿔봐요. 어때? 이거 둘이 합하면 뭐 돼? 영 되거든? 어, 이건 등비수열이야. 봐봐. 등비수열 되잖아. 첫 항부터. 어, 이건 등비수열이 돼. 근데 만약에 이 상태가 아니었으면 등비수열 안 됐겠지. 에스원하고 에이원이 다를 테니까. 지금은 같잖아. 그죠? 등차처럼 기억을 해줘야 돼. 등차는 상수항이 영이면 등차 수열이고, 얘는 얘가 n제곱일 때 이 둘의 합이 영이 되면 등비수열이 맞아. 그렇게 원래 기억을 해줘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이 학교 시험엔 이렇게 나와. 에스엔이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가 나와. 뭐 이렇게 쭉쭉쭉 나온단 말이야. 몇 개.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. 다음 중 등비수열을 골라라 라고 했을 때 이거를 외우지 않으면 다 해봐야 돼. 이렇게 못해요. 아무도 그렇게 안 해. 외워서 쓰는 거예요. 기억해서. 이렇게만 얘기해.